오늘은 조천읍 대흘리에 있는 그 중상안 마을입니다. 조천읍 대흘리에 있는 과수원을 보려고 나왔는데요. 이 과수원이 전체적으로는 2887평 그렇게 되는데 이걸 한 필지씩 따로따로 매매가 됩니다. 그 한 필지가 하나는 858평이고요. 나머지는 2029평 이렇게 해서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 과수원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과수원입니다. 지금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도로는 둘 다 잘 접해 있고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에 과수원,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게 공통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위치가 대울초등학교하고 가까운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부터 저 안쪽으로 해서 이 토지 한 필지는 안으로 좀 길게 그렇게 그 토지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도로입니다. 도로 상태는 차량 한 대 편안하게 통행할 수 있는 이 정도 거리고요. 지금 이 토지입니다. 이게 지금 858평, 이게 작은 과수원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게 창고 바로 옆으로 있는 게 좀 큰 평수죠. 2029평이니까요. 여기가 지금 앞에가 지금 하우스가 있어서 그렇긴 한데요. 2층에서는 바다 경관이 보일 만한 위치입니다. 저쪽에 가서 보시면 알 수 있고요. 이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과수 상태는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이런 상태고, 여기가 경계 같습니다. 지금 이 돌담 중심으로 해서 이쪽은 858평, 이쪽으로는 2029평이라는 얘기고요. 지금 이쪽 왼쪽에 이 과수원만 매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과수 상태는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고, 저기 보시면 이렇게 주택들이 있는데요. 이 인근에는 여기서 보이지는 않지만 그 타운하우스나 전원단지, 그리고 뭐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펜션 같은 것들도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과수 상태는 전체적으로 이렇고, 주변을 제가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요. 굉장히 정리 잘 되어 있고 깔끔합니다. 여기가 경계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각 필지가 지금 두 필지로 돼 있고, 그 필지를 한 필지씩 한 필지씩 매매 가능하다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창고가 필지별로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자, 여기 중심으로 해서 이쪽이고요. 여기를 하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이쪽입니다. 이쪽은 저 앞쪽으로 해서 제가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토지인데요. 지금 이 토지도 도로에 잘 접해 있습니다. 잘 접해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좀 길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이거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시면은 저 앞쪽에 바다가 이렇게 바다가 살짝 보입니다. 지금 여기 이 앞에 있는 과수원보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매물이 높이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바다뷰는 이렇게 바다가 나오니까요. 바다뷰는 나오는 그런 토지 같고요. 여기서 바다가 더 잘 보이네요. 자, 이렇게 바다뷰가 보이는 그런 토지고, 이렇게 도로에 잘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고, 이렇게 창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토지가 지금 이쪽 여기 약간 그 지형이 낮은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쪽에 오른쪽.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서 있는 데보다 좀 낮죠. 여기 이쪽이 좀 낮죠. 이 토지 전체가 아니고 일부는 이쪽으로 해서 여기는 지대가 조금 높고요. 이쪽은 낮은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이쪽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자, 여기 입구고 창고가 있고요. 이렇게 과수 상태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관리는 잘 돼 있는 그런 과수원이고요. 도로도 잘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흘초등학교하고 가까운 곳. 대흘리에서는 중심지가 대흘초등학교가 될 텐데요. 그 대흘초등학교 그 주변으로 해서 타운하우스나 이런 굉장히 그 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이런 곳입니다. 여기서는 좀 한적해 보이지만 거기에서 그 녹록길을 따라서 들어오면 있는 곳이고요. 분위기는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두 필지가 전체적으로 계획관리지역이고 과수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가 각 한 동씩 있고요. 지금 858평 하나, 처음에 본 게 858평이고요. 두 번째 본 게 2029평입니다. 그 2029평에 있는 창고는 15평, 그리고 858평에 있는 창고는 20평으로 해서 건축물 대장에 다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 마을에서 가깝습니다. 그 대울초등학교가 아주 예쁜 학교로 소문이 난 학교인데요. 그 학교 주변으로 해서 녹록길을 따라서 조금만 들어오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한 필지, 한 필지, 두 필지가 면적과 이런 상태에 따라서 그 가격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하나는 작은 거는 평당 40만 원이고요. 그리고 2029평 이 토지는 평당 35만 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 참고해서 봐주시고 둘 다 매입하셔도 되고 한 필지씩만 매입을 해도 됩니다. 감사합니다.